텐데 한 밑에 5cm 정도를 남기고 이파리를 쑥 훑어서 띄워주세요. 그리고 가위로 얘를 이렇게 정사지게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삽목했을 때 발아가 좀 더 잘 됩니다. 그래서 밑에를 좀 잘라주시고요. 그러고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언제 삽목한다 그랬어요? 봄에. 지금은 여름, 가을 되니까 사실은 여러분들이
네. 듣고 해야지.
네.
그래, 이모야 봐봐. 이모 어디 있어?
이모 한번 봐주세요. 토리는 뒤를 돌아봅니다. 이쁘니?
턱을 살살살살 이렇게 덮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깊게 심으면 절대 안 돼. 요렇게.
그럴 것 같아. 토리도 하나 주세요. <laughs>
놓고 정원 가꾸는 나의 모습을 만들어줘 그래요. 서울시에서 재료도 내주면 예, 물확, 예, 물확. 물확인데 개구리밥이 지금 잔뜩 들어있어요. 근데 개구리밥이 있는데 개구리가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찾아와가지고 오늘은 제가 못 갔습니다만 마을정원사 여러분들에게 제가 예전에 정원이 있는 마당이 있는 집에서 살았는데 환산덩굴 그 앞에 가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파리가 명화죠. 메꽃도 있어요. 나팔꽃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 메꽃이고 잔디하고 비슷한 세포가 아니죠. 질경이. 질경이가 그런데 세균, 바이러스, 이런 곰팡이 이런 것들이 식물의 병을 유발하는 잡초 좀 이렇게 뽑아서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어떤 잡초에는 줄기에 진딧물이 잔뜩 붙어있어요. 바삭바삭. 눈에 이렇게 보여요. 한 1mm, 2mm 바닥바닥 보여요. 보면 그 다양한 원인이 있겠으나 세균 같은 경우는 물을 통해서 전파가 돼요. 물을 통해서 되는데 오늘같이 비 오는 날 농가에서는 고추밭에 안 가요. 이렇게 이게 실내에서 베란다 같은 데서 밀식된 환경에서 키울 때 보면 로즈마리에 아주 흔하게 나타나는데 장미에도 이렇게 흰 갈색이 있다. 바로바로 잎이 시들거나 이렇진 않은데 아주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화해 꽃집 하는 친구한테 연락했어요. 이런 총채벌레, 뿌리파리, 온실가루이 이런 것들이 전부 우리 화해 식물이나 아니면은 수목에도 해를 담근 후 파종하면은 거기에 붙어있는 균 같은 것들 소독이 돼요. 그리고 일반적인 딱딱하지 않은 일반적인 것들은 한 10분에서 30분 정도. 그래서 잎을 갉아먹어요. 잎을.
그래서 개미는 참 제가 개미는 진딧물하고 보세요. 진딧물을 물어다 날라주고, 그리고 진딧물에서 나오는 즙 같은 걸 개미들이 빨아먹거든요. 그래서 개미가 있는 곳에 잘 보고 채소도 가꾸고 그러는데, 그 용평 거기 봉평인가요? 거기 호브나라도 가보고 또 포천에도 가보고 여러 군데 가봤는데, 제가 이거 챙겨주고요. 발근제를 쓰면 좋은데.